문갑식의 진짜 티비입니다. 오늘도 문갑식의 진짜 TV 시청자들이 차기 국정원장에 이어서 국무, 국방부 장관까지 임명하고 지난주에 예비군 훈련을 <laughs> 마치고 돌아온 김동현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이 이제 그 임기를 마치고 떠나면서 트럼프에게 이런 말을 했다래요.
네.
저 북한이 앞으로 가장 큰 문제가 될 것.
네.
바로 이 말을 전한 사람이 맥팔랜드 전 국가안보부 부보좌관.
예, 맞습니다.
아, 그 인터뷰를 우리 김 기자가 아, 직접 했습니다.
예.
그런데 어, 예비군 훈련 관계로 어, 출연할 시간을 참 잡기가 힘들어서 예, 오늘에야 말씀드리는데 이게 어떤 자리에서 어떻게 이루어진 인터뷰인가요?
네. 예, 이것도 이제 지난번 제가 그 라이브 방송으로 말씀드렸다시피 그 시월 삼 일 개천절 날 그 씨팩이라고 해서 미국 네.
네.
이제 보수주의 전체가 이제 와서 이제 대규모 컨퍼런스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한국 보수주의자들 만나가지고 이 모든 이런 관련된 이런 내용을 이제 같이 나누는 자리였는데요.
네.
이 자리에 이제 이 사람이 오신 겁니다. 이제 연사로 오셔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영어 스펠링이 이제 알파벳으로 해서 K T에서 케이티 맥팔랜드입니다.
네.
뭐, 뭐 그 브랜드랑 전혀 관계없고요.
아, 예. 네.
<laughs> 그래서 케이티 맥팔랜드고 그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이천십칠 년 초반에 이 사람이 그 국가안보 부보좌관을 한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난번에 존 볼튼 했지 않습니까?
네.
존 볼턴의 바로 밑에 부보좌관급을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 취임과 함께 했던 사람이에요.
네.
당시는 이제 이 안보 보좌관이 마이클 플린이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부보좌관으로 이 맥팔랜드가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 시, 그 심기, 그 바로 근거리에서 지근거리에서 그런 모든 거를 어, 지켜보고, 그 다음에 이미 그 당선 전부터 캠프에서부터 같이 동고동락을 했기 때문에 트럼프의 심복이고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 돌아가는 판도를 잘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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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또 이제 대단한 거는 이번 정권, 그러니까 트럼프 정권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이 이제 백악관과의 이 인연이 깊어요.
네.
그래서 그 예전에 닉슨 대통령 예하에서도 있었고, 그다음에 포드 대통령 밑에도 있었고, 레이건 대통령 밑에서도 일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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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이제 그 주요 당시에는 이제 젊었기 때문에 그 예를 들면 피디비라는 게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제 잘 모르시는데 백악관에 보면 President 그 Daily Brief라 해가지고 대통령 일일 보고서라는 게 각 정보부 이런 데서 매일 올라옵니다.
네. 네. 네.
올라와서 이제 씨아이에이 국장이나 이런 사람이 이제 대통령 대면하고 이제 들어가죠.
네.
그 보고서 같은 거를 이 사람이 이제 조율하고 이런 거를 담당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헨리 키신저죠.
그렇군요.
당시 예전에 닉슨 예하에 헨리 키신저 국가안보 회의 이런 거 할 때도 같이 옆에서 일을 하고 해서 당시 이 사람이 소- 별명이 헨리 키신저의 수제자다.
네. 네. 예.
어, 이렇게 알려졌던 사람이에요.
아. 예.
그리고 이제 레이건 대통령 예하에서는 국방부 대변인도 했고 또 국방부의 이제 국방부 장관 speechwriter 였기 때문에 실력이 상당합니다.
네. 네.
그래서 대학도 이제 뭐 공교롭게도 저랑 이제 동문이라 가지고 예, 조지 워싱턴이고 그다음에 이제 뭐 엠아이티, 그다음에 뭐 옥스포드 뭐 이런 예.
네. 조지 워싱턴 동문이네요. 옥스퍼드는 나랑 동문이고.
<laughs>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엘리엇 스쿨이라고는 뭐 어떤 학교를 얘기해요?
이제 경제 쪽이죠. 경제 비즈니스 쪽입니다.
아, 경제 쪽.
인- 또 비즈니스 그다음에 외교 뭐 이쪽 이런 쪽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쪽 전문가라서 이 사람이 이제 실력도 좋고 이제 한마디로 그러니까 백악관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여러 정권을 거치면서 보수 정권을 거치면서 일종의 이 돌아가는 판도를 정확하게 꿰고 있다.
아, 예. 네. 네. 그렇군요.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네.
예.
우선 존 볼턴 국가안보보좌관이 사퇴를 한 게 이제 한국에서 사실 좀 약간 그 의외의 뉴스로 바짝 긴장하기도 했는데 어떤 답이 나왔을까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사임이 있으니까 이제 국내에서는 아, 이거 볼턴이 사라지니까 큰일 난 거 아니냐 이제 우려가 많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실제로 존 볼턴이 사임하자마자 첫 번째 비공식 이 게이트스톤이라는 보수주의 이제 싱크탱크가 있어요.
네.
거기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네.
미북 대화, 그러니까 북한과의 대화는 실패에 다다랐다.
네.
Doomed to failure라는 말을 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 말을 그대로 인용해서 물어봤습니다.
네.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미북 대화의 방향이 잘못 가는 건 아니야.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한국 보수는 상당히 볼턴 사임의 이후로 좀 안보적 측면이 상당히 약화될 것 같은 우려를 갖고 있다.
네. 네.
어떻게 생각하냐? 이제 물어봤더니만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이 이제 집권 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부터 이제 일을 정확하게 했기 때문에 당시 정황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바마 정권이 남긴 실패를 트럼프가 떠안는 꼴이다.
네.
그러니까 뭐 요새 우리 소위 말하면 뒤, 뒤치다꺼리 설거지 할, 할, 할 설거지거리 남겨놓고 갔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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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설거지거리가 뭐냐면 오바마 대통령 당시에는 이 북한을 사실상 포기했다.
아.
아, President Obama had given up 해가지고 아예 그냥 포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북한 관계를 그냥 지켜보고 그 그때 당시 뭐 전략적 인내라고 했는데 뭐 말은 번지르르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그냥 지켜봤다는 거죠.
네.
전략적 인내 뭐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네.
그래서 지켜봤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사실상 북한 문제를 고스란히 떠안았고 오바마 정권이 무려 팔 년이나 있었기 때문에 팔 년이라는 그 긴 세월 동안 북한이 야금야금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준 겁니다.
네. 네.
그랬는데 그거를 가지고서 트럼프가 떠안게 되니까 오바마 대통령이 떠나면서 아예 트럼프 대통령한테 대놓고 한 문제가 그 던진 말이 그 지금 남아있는 미국이 마주할 가장 큰 문제, the biggest problem in the 유에스라고 말을 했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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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면서 북한을 지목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말을 듣자마자 트럼프는 아, 이거 북한이 큰 문제구나 해서 취임하고 나서 오 일 만에, 단 오 일 만에 지시를 내립니다.
네. 네. 네.
이거를 이제 그 맥팔랜드 당시 부보좌관이 직접 지시를 받고 전체한테 이제 하달을 했어요.
네. 네.
그게 뭐냐면 지금 전체 그 미국 각료들한테 북한에 대한 모든 이 대비책을 강구하라.
네. 네.
그리고 이 대비책 강구를 어, think outside the box. 그러니까 기존의 탈을, 그러니까 틀을 탈피하라.
네.
그러니까 완전히 창조적으로 뭐 창의적인 생각으로 아예 새로운 방법을 강구해서 다 가능한 걸 갖고 와봐라 라고 이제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
예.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 열여섯 개 정보기관, 그다음에 국무부, 국방부, 뭐 다 모든 관련 기관들이 바로 착수를 해가지고 관련된 옵션이라든지 이런 그 사안들을 가지고 올라왔다는 겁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Think outside the box는 성문종합영어에 안 나오는데. <laughs> 나 처음 보는 숙어네.
<laughs> 아, 예.
반대는 way outside the box네요.
예, 이건 더 강하게 더 많이 다 탈피하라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한 겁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김 기자가 이제 신임 국가안보보좌관인 로버트 오브라이언의 정책 방향에 대해서 물었죠.
예, 예. 그러니까 요 오브라이언 지금 신임 보좌관도 제가 보는 견지로는 그 우려할 정도가 아닌 게 이란이 지난번에 그 사우디 석유 그쪽 시설을 공격을 하니까 바로 물리적 응징을 하라는 지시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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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사람을 통해서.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염려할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직접적으로 물어봤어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떠냐 그랬더니만 이 사람이 대놓고 하는 말이 I hire him 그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내가 그를 뽑았다.
어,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한테 적, 적극 추천해서 선발을 이제 동, 이제 그걸 했다는 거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브라이언에 대해서도 장, 잘 알고 있는 인물이고 믿을 만한 인물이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한 겁니다.
네. 네.
염려할 필요 없다는 거죠. 근데 맥팔랜드가 여기 이제 뒤에 가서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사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누구, 누가 이 내, 내빈의 그, 그 내각에 누가 오더라도 사실상 이거 다 소용이 없다.
네.
그러니까 뭐 볼턴이든 뭐 오브라이언이든 뭐 플린이든 상관없이 누가 오더라도 마지막 결정은 트럼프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트럼프의 이 방향이 중요한 거지 이 오브라이언이 큰 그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다라는 식으로 이제 염려할 거 없다라는 식으로 저한테 귀띔을 해줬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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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지금 대북 관계에 있어서는 별로 우려할 건 없다. 그러니까 이 보좌관 한 명 바뀌었다고 해서 큰 문제는 없다.
네. 그다음에 북한에 대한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의 제재 방향은 어떤 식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예. 여기서 이제 상당히 재밌는 게 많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실질적으로 지근거리에서 트럼프를 지켜봤고 트럼프의 이 협상 스타일 이런 거를 지금 간파를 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인물인데 이 사람의 지금 말로는 이렇습니다. 지금 현재 대북 방향을 상당히 비판이 많다.
네.
제가 이제 말을 했죠.
네.
아예 지금 국내에서 보수 진영은 아예 그냥 북한을 물리적으로 때려라.
네. 네.
물리적으로 때렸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그 때렸을 때 설사 이 한국, 남한한테 피해가 오더라도 그걸 우린 감수할 테니까 좀 때려줬으면 좋겠다는 말이 많아요.
네. <clears throat> 네.
지금 보수 진영에서는.
어.
지금 뭐 예비역 장성들이나 이런 분들도 그렇고.
네.
왜냐면 이게 계속 대화를 하고 나서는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더 강한 북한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게 대화는 진전이 없으니까 진짜 뭐 참수 작전을 하던 뭘 좀 했으면 좋겠는데 왜 안 하냐 하면서 제가 이제 강하게 어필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랬더니만 이제 하는 말이 이랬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이 말들을 집중하지 말고 행동을 봐라.
예.
이게 이제 트럼프의 판을 읽는 비법을 저한테 전수를 해준 겁니다.
아. 네.
말을 한 게 뭐냐면 지금 모든 국내 언론 또 외신들도 항상 트럼프의 말에 현혹이 된다.
어. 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자기가 실질적인 표현을 드는 게 이렇습니다. I love Kim 이럽니다. 어?
네.
Chairman Kim, I love him 뭐 이러면서 막 자기가 너무 사랑한다.
네.
이렇게 막, 막 얘기를 하고 난 지금 러브레터를 받았, 받았다고 편, 편지 받았다고 막 자랑을 한답니다.
아, 네.
근데 사실상 그렇게 해서 자랑을 하고 김정은이랑 친한 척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트럼프가 뭘 해줬냐 이겁니다.
아, 그렇군요.
트럼프한테 트럼프가 이제 북한에 해준 거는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더 강한 지금 대북 제재를 하고 있다.
<clears throat> 네. 네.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그 브이오에이에서 나온 Voice of America에서 그 와이스 어니스트 그러니까 그, 그 뭡니까, 석탄인가 기름 날라주다가 걸린 배를 재무부가 억류하고 있다가 지금 경매로 매각을 해버렸죠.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팔아버렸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런 게 다 트럼프 지시하에 지금 지, 그 진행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행동을 봐라.
아,
행동을 보면 실질적으로는 이게 지금 더 강하게 북한의 목을 옥죄고 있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이 대화에 자꾸 현혹되지 마라.
그렇군요.
이런 이제 아주 실질적인 조언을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분의 말은 트럼프는 립 서비스는 화려한데 실제로 행동은 전혀 그렇지 않다 이래.
네. 예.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서 심지어 자기가 이제 이 사람은 비즈니스맨이다.
그렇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말로는 그렇게 하지만 실제 행동은 반대다. 그러면서 이분이 또 아시아 전문가입니다.
그렇군요.
이 사람이 또 중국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전문가로서 이 사람이 또 이런 말도 합니다.
네.
사실 나는 아시아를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한국을 유독 좋아한다.
아,
왜냐하면 일본 사람이나 중국 사람은 속내를 알 수가 없다. 이 사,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아.
뭐 다데마이 뭐 이래가지고 일본말로도 예 다테마이라서 뭐 마음 다른 그런 게 있고 중국 사람들이 공산주의에 젖어가지고 겉에서는 뭐 좀 하지만 항상 그 자기 뒷면에 뭔가 공격을 할 이런 걸 노리고 있죠.
예, 다데마에 다데마에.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걸 싫어하는데 유독 자기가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는 한국 사람은 직설적이다. 이 미국인과 통하는 이 이런 맥락이 있다.
아, 예, 예.
그래서 한국 사람일수록 트럼프 말에 자꾸 현혹이 된다.
네.
왜냐하면 자꾸 그 자신의 속내를 말로 표현한 것처럼 오해를 하고 듣기 때문에 더 현혹이 되지만 말을 보지 말고 비즈니스맨이기 때문에 행동을 봐라 라는 이런 표현을 직접적으로 설명해 줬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또 여기 일본어 하시는 분들이 또 그 할까봐 제가 말씀드린 다테마이라는 거는 이제 겉모습이고 혼내가 이제 속마음이죠.
예, 혼내죠.
예.
예.
그런데 미북 대화의 핵심은 김정은의 자존심이라는 얘기는 무슨 뜻인가요?
예, 이게 또 이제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이분이 제가 말했다시피 그 전 정권, 뭐 레이건 때라든지 닉슨 때라든지 이런 걸 다 일을 했기 때문에 과거 전례를 자꾸 들어서 설명을 해줍니다.
네, 네,
그 선례, 선례를 이제 들어준 게 그 누군가요? 닉슨인가요? 그 중국을 했었, 갔었죠, 그때.
예, 예. 그렇죠, 예.
예, 방중을 했을 때에 이제 그 당시 중국의 상황을 지금 북한에 지금 비교를 한 겁니다.
네, 네,
예, 천구백칠십이 년에 닉슨이 방중을 일주일간 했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당시 중국 관료들한테 들은 말인데 당시 중국 내에서는 미국은 철천지 원수고 얘들하고는 같이 이게 진짜 말도 섞으면 안 된다는 식으로 교육을 받아왔답니다.
네, 네,
근데 사실상 모택동, 마오쩌둥이 닉슨을 만나니까 당시 분위기가 반전이 되고 이 중, 그 미중이 만나, 정상이 만나서 악수하는 사진이 온 동, 온 동네 다 퍼지고 다 사진이 걸렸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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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기대감이 올라가고 미국과도 좋은 관계가 될 수 있구나 라는 거가 이제 새로운 깨달음으로 인민들한테 다가왔다는 겁니다.
네. 네. 네.
근데 지금 북한이 이 꼴이라는 거죠.
아.
북한도 지금 이거를 상당히 대대적으로 내부적으로 송보를 했습니다.
네. 네.
미국과 우리가 대화를 하고 있고 미북 대화가 지금 가고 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김정은 수령은 세계적인 지도자다 라는 식으로 지금 많이 광고를 때려놨는데 만약에 지금 이게 나중에 틀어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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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돼버린다거나 또는 이게 지금 잘못된 성과 없는 걸로 나오게 될 경우에는 미국 인민들이 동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네. 네.
뭐냐면 한마디로 김정은에 대한 신뢰가 바로 사라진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것이 오히려 지금 그 내부적인 쿠데타라든지 이런, 이런 그러니까 내부적 혁명의 초, 단초가 되는 그런 빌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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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래서 이 미북 대화에서 김정은은 자신의 자존심을 걸고 이 미북 대화를 추진하고 있는 모양새다라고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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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김정은에게 국제적인 정당성, 즉 legitimacy를 주면서도 한순간에 김정은에게 더 이상의 만남은 없다라고 통보할 수도 있는 성격의 소유자가 바로 트럼프라는 얘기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지금 최근에 시월 오일 날 스톡홀름 미북 실무 대화가 결렬로 끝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군요.
지금 요런 것들이 왜 그런지를 지금까지 몰랐어요. 또 하노이 회담도 왜 결렬로 끝났는지 몰랐는데 지금 이분 설명을 들어보니까 그게 다 이게 착착착 맞아 떨어지는 게 이렇습니다.
네. 네. 아.
트럼프는 지금 현재 김정은과의 심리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김정은의 심리를 이미 간파를 했답니다.
네.
그 간파했다는 심리가 뭐냐면 이겁니다. 김정은은 자기가 세계적인 지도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이제 더 이상 북한 내에서가 아니라 국제적인 거물급 인사라는 거에 자존심을 걸고 있고 그 국제적 지위의 맛을 지금 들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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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트럼프가 이런 지위를 지금 주는 거죠.
네.
일종의 왜냐면 미북 대화를 한다는 빌미로 만나주고 또는 그 다음에 이제 싱가포르도 처음 자기네들이 솔직히 말해서 북한 혼자 중국은 갈 수 있지만 싱가포르를 간다거나 베트남을 갈 일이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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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이걸 갈 수 있는 이유가 트럼프가 초청을 하고 트럼프가 데려가고 트럼프가 여기서 회담을 하자고 하니까 가는 겁니다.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가 점점 국제적으로 어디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국제적인 이런 신문물을 받아두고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 겸지를 넓힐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이런 기회가 흔치 않은 거고 상당히 이걸 만족해하고 있고 즐기고 있다는 겁니다.
예. 네. 네.
근데 이거를 트럼프가 정확하게 꿰고 이러한 지위를 계속 주는 듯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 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자, 국제적 지위 준다고 해서 이게 지금 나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니죠. 자, 실질적으로 미국이 퍼주는 건 없어요.
아, 예.
지금 남한처럼 뭐 퍼주는 건 없으면서 기, 김정은 혼자 갖고 있는 이 환상을 심어주는 거예요.
아,
환상을 심어주면서 그걸 지렛대로 이용해서 미국이 원하는 비핵화를 지금 달성하는 목적으로 가는 거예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가 상당한 협상가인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결렬도 이 지금 이 맥, 맥팔랜드 부보좌관의 말에 따르면 트럼프는 이 회담 결렬로 잃을 게 하나도 없다.
네. 네. 아,
그런데 김정은은 잃을 게 무지하게 많다.
그렇군요.
더군다나 이거 올 때 혼자 안 오죠.
예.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그때 지난번에 그 열차, 특급 열차 꽉 채우고 갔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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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군 지휘부, 뭐 사람 다 왔습니다.
예,
근데 얘들이, 이 사람들이 김정은 곁에서 다 보고 있어요.
예,
근데 이 사람들이 만약에 결렬이 됐다 또는 실패했다는 게 나오면 이 군부조차 김정은에 대한 신뢰가 이게 훼손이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래.
그러면 이게 동요가 일어나고 나중에는 군부에서 먼저 김정은을 치자 이럴 가능성이 나올 수 있다.
네, 네, 예, 네,
그래서 제가 이것도 역으로 물어봤어요. 자, 이 결렬을 트럼프가 한다고 하지만, 자, 그럼 역으로 생각해보자.
네, 네,
북한도 똑같은 지렛대가 있는 거 아니냐.
네.
미국만 발을 빼는 게 아니라 북한이 같이 대화하자고 하다가 쥐들이 발을 빼면 미국도 타격 받지 않겠냐 했더니만 이 사람 설명은 미국이 잃을 타격은 없다.
그렇군요. 아,
왜냐하면 미국은 잃다, 잃는 타격이 있다고 하더라도 김정은은 미치광이야 라는 식으로 말을 해버리면은 사람들도 다 이해를 하지만 <laughs> 김정은은 이미 자기네들한테 광고를 다 해놓고 나 국제적 지도자야 해놓고서는 꼴이 초라해지는 거죠.
예, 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잃을 게 많다. 그래서 지난번 이런 결렬도 나오는 거고, 요번 미북 그 실무회담, 스톡홀름 스웨덴에서 한 시월 오일 날 한 회담도 결렬로 끝났지만 지금 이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네, 네,
언론에서 지금 이렇게 말을 하죠. 마치 지금 북한이 발을 뺀 것처럼 말을 해요. 북한이 먼저 언론에 말을 했기 때문에.
네, 네,
아닙니다. 북한이 말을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이걸 결렬로 몰고 갈 수밖에 없다.
네,
왜? 미국은 준비한 게 없이 똑같은 걸 그대로 갖고 왔기 때문이다. 이 말은 뭐냐면 미국이 아직 주도권을 쥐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
미국이 준비 없이 온 것도 짜고 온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여전히 주도권을 쥐고 있고 북한은 결렬로 됨으로써 계속해서 자기들의 국제적 위신만 떨어지는 형태로 가고 있다.
예.
그 지금 이 내막을 이 맥팔랜드가 설명을 해준 겁니다.
그러네요.
예.
그 다음에 이분 말씀 중에 또 귀담아 눈길이 가는 게 그 북한은 군부 쿠데타로 멸망할, 붕괴될 수도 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요 얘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미북 대회가 자꾸 결렬로 나간다거나 국제적 지위적으로 타격을 입는 모양새가 계속 나오면 군부도 자꾸 이렇게 생각하죠.
네. 네.
아, 김정은이 뭐 위대한 수령이라고 했다가 지근거리에서 지켜봤는데 아이 뭐 트럼프한테 제대로 뭐 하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협상은 결렬되고 얻는 것도 없네?
네. 예. 예.
이렇게 되면서 점점 불신을 하고 김정은을 우습게 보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군부에서 실질적인 쿠데타라든지 김정은을 치자 뭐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짜고 들어갈 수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예.
그렇군요. 자, 또 이제 그 어, 이분 얘기가 앞으로도 미국 대화도 이제 계속 좋다가 나쁘다가 좋다가 나쁘다가가 네. 반복될 것 같다는 건 무슨 뜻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물었습니다. 그러면 대화를 제가 하는 건 좋다.
네.
지금 이제 그 당신의 말을 듣고 지금 미국의 협상 이 스타일을 알았는데, 근데 지금 이 협상을 계속 하니까 시간을 주고 있지 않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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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지금 알다시피 유엔 보고서에서도 나왔다시피 북한은 이 시간 동안에 기름을 지금 더 들여왔고 몰래 그 다음에 또 돈도 국제적 핵, 해킹을 통해서 이조 사천사백억 원에 달하는 돈을 지금 끌고 들어갔다.
네. 네. 어, 어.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북한에 시간을 주는 거 아니냐?
네.
라고 물어봤더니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시간을 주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트럼프는 절대로 인내하지 않을 거다.
네.
즉 마냥 기다려주지 않을 거다.
어. 네.
트럼프의 한계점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 대화는 여-, 어느 계속 기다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는 여기서 멈춘다라는 이 시점이 다가올 거기 때문에 시간을 계속 준다는 건 염려할 필요가 없고 가는 방향도 좋다 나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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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up and down이 계속 발생할 거다.
그렇. 네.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주간 주한미군 철수 가능성이 이제 <clears throat> 아무래도 우리나라 국민들의 최고 관심사인데.
예. 예, 맞습니다. <clears throat> 요 부분도 이제 아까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매트 슐랩 그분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분도 제가 말씀을 했더니만 이분은 오히려 지금 미국 백악관의 심산을 알고 있는 듯이 말을 하는 게 뭐냐면 이랬어요.
네.
제가 지금 한국의 이, 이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이나 이런 분들은 실질적으로 주한미군이 자꾸 전투병력이 빠지는 거를 엄청 고, 그 고심하고 있다.
네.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니까 이 사람이 오히려 비꼬면서 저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네.
아이, 듣던 좀 반가운 소리네요.
네.
그럼 당신들은 이제야 좀 불안하시겠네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
약간 비아냥거립니다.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현재 그 방위비 분담금을 올린다거나 주한미군을 뺄 것 같은 이런 제스처, 미국이 취하는 제스처는 오히려 지금 한국 정신 차리라고 하는 미국의 심산이 지금 깔려있다는 말이 지금 여기서 은연중에 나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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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은 이 주한미군 철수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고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처럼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점점 더 나와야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이걸 역방향으로 가고 있으니 지금 위협적이다.
네.
그런 지금 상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저희들이 좀 더 강한 이 주한 미군의 이 철수를 반대하고 더 이게 계속 있도록 이제 붙잡아 둬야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미국 입장에서는 주한미군이 대한민국을 지켜주는데 그 고마움도 모르고 안일하게 마치 자기들이 그 이게 편안하게 먹고 사는 것 같은 그런 국민, 일부 국민들의 감정에 대해서 상당히 시니컬한 반응을 보였군요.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얘기를 하기도 이랬습니다. 지금 트럼프를 자꾸 이 주한미군 철수나 이런 걸로 생각을 하지만 아까도 말했다시피 말을 보지 말고 행동을 봐라.
네. 네.
그러면서 이럽니다. 지금 현재 군비 이 예산, 국방 예산을 더 늘렸고 특히 지금 트럼프가 치중하는 게 해군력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지금 오는 이 인도태평양 전구에서 핵심적인 항공모함 전단, 이게 다 해군력 아닙니까?
네. 네.
이 해군 국방비를 점점 늘리고 있답니다.
네.
그리고 또 대표적으로 미사일 디펜스, 이 미사일 방어 체계도 트럼프 정권 하에서 점점 더 강조하고 예산을 더 늘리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는 강한 국방을 원한다.
네. 네. 네.
라면서 여기서도 제가 또 물어봤죠. 문재인을 지금 그러면 트럼프는 좋아하냐?
네.
물어봤더니만 이걸 직접 직답은 하지 않지만 제가 계속 코치코치 캐무니까 우회적으로 말을 하긴 했습니다.
네. 예. 네.
지금 트럼프는 강한 국방의 동반자, 강한 통상의 동반자를 원한다.
네. 네. 그렇군요.
라는 말을 이제 우회적으로 하면서 사드 배치, 이것만 봐도 지금 알 수 있다.
아. 네.
한국에 우리가 사드 왜 배치했겠냐?
네. 네.
강한 국방을 원하기 때문이다. 강한 동맹의 국방을 보장하기 위한 게 트럼프의 말인데 지금 문재인을 봐라.
그렇군.
이런 식인 거죠.
네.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죠, 문재인이. 예, 그렇게 지금 볼 수 있습니다.
네. 야, 그리고 이번에 인터뷰가 보니까 아주 귀담아 볼만한 내용들이 많은데 앞으로 이, 삼 년 동안에 한국 젊은이들이 뭐, 어, 미래세, 한국의 미래 세대의 운명을 좌우할 텐데 결코 어, 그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뜻은 어떤 얘기일까요?
네. 예. 네. 이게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한번 물어봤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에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네.
물어보니까 이 사람이 이러더라고요. Don't miss this chance.
네.
그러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예.
그러니까 이 말을 딱 듣는 순간 저는 솔직히 말해서 울컥하면서 약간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이게 마지막 기회라는 식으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라.
예.
제가 인터뷰 끝나고 나서도 이제 녹음을, 녹취를 이제 멈추고서 들었는데 그러더라고요.
네. 네.
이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재차 강조를 여러 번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돌아가는 이 판이 지금 주한미군 철수도 지금 하지, 하지 않을 거고, 그러니까 니들 스스로, 그러니까 한국이 스스로 자력으로 국방을 지키겠다는 그 의지만 보여준다면 한국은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다.
네.
아, 아니 미국은 언제든지 그걸, 그거를 도와줄 거다.
네. 네.
그러나 자기 스스로 자기가 살려는 자구책을 하지 않으면 미국도 도와줄 의무가 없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지 마라 라는 거를 마지막 경고하듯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조언이나 이, 이런 건데 어, 저희한테 저가 듣기로는 경고로 들렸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Don't miss this chance를 여러 번 반복, 어, 반복하면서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말합니다.
네.
지금부터는 고되고 어렵고 또 희생을 감수해야 할지도 몰라요.
네. 네.
지금 전 세계는 당신 한국을 보고 있습니다.
아.
한국, World is looking to you 하면서 한, 한국을 보고 있습니다.
네.
당신들이 어떻게 중국을 대하는지, 당신들이 어, 지금 직면한 위협을 어떻게 대하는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우리는 미래의 세계를 떨칠 당신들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절대로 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하면서 만약 이 기회를 놓친다면 당신들은 평생을 후회하며 살게 됩니다.
아.
라는 말을 했습니다. 아, 갑자기 또 <laughs> 좀 그러네요.
네. 이거 갑자기 저도 울고 김동연도 <laughs> 울고 여기 모인 사람들은 근데 나는 박정희 대통령 때문에 우는데 자네는 왜, 왜 울어?
네. 아, 이게 참 그 어떻게 보면 지금 처한 상황이 참, 참 위기인데 이런 거를 미국이 그래도 마지막으로 도와주겠다고 동맹으로서 역할을 하겠다는데 저희가 지금 스스로 깨닫고 이걸 해야 되는데 참 그렇지 못한 현실이 좀 안타깝습니다.
예. 네. 예, 문갑식의 티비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저희 그 저와 같이 하는, 저를 포함해서 우리 김동현 기자나 다른 기자들도 이렇게 애국심에 불타는 시민이자 기자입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여기 뒤에 보시면 김동현의 콜리세움이라고요. 이 친구가 아주 그 저기 산, 저 자동차에 대해서도 해박한 칼럼을 쓰고 국제관계에서도 열심히 하고 있고 아주 오늘 김 기자가 열정적으로 어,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한 아, 미국의 진짜 두뇌가 밝히는 그 속내를 아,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네, 예, 예,
이런, 이런 고급 정보들은 솔직히 기존의 다른 신문이나 방송에서 볼 수, 볼 수, 볼 수 없고요. 이렇게 아는 기자도 힘들고 또 이런 게 기사라고 판단해 줄 줄 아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구독해 주시고 널리 좀 입소문도 내주시고 또 그리고 저와 뭐 김동현 기자 또 여러 우리 그 월간조선의 젊은 기자들을 위해서 여러모로 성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생했습니다.
예. 저희가 진짜로 이 말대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마지막 진짜 노력을 해서 예, 잘 해내겠습니다.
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